네, 세종에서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하고 대화를 해보는 건 이게 아마 처음이 아닌가 싶은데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뵈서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공개적으로 전 국민께서 지켜보는 가운데 업무 보고를 받는다니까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많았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 진짜인가요? 약간 그럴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. 그런데 생각보다는 재미있을 겁니다. 실제로 국민들께서 관심도 많으시고 보통 공직자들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께서 가지고 있는 오해가 하나 있는데 일 안 하겠지, 몰래 뭘 많이 챙기겠지, 이런 의심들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실제로 만약에 정말 일반적으로 오해되는 것처럼 공직자 대다수가 본연의 임무에서 벗어나가지고 사익이나 도모하고 게으르고 무능하고 그랬다면 과연 이 나라가 이렇게 다른 나라의 선망의 대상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었겠습니까? 대개는 압도적인 다수는 정말 본래 역할에 충실하게 자기 일 잘하고 또 열심히 공부하고 또 공적으로 공평하게 정말 일 잘하려고 노력하죠. 그래서 성과가 나는 겁니다. 다만 그 맑을수록 흙탕물이 다 더 많이 눈에 띄는 것처럼 다들 다 열심히 하고 있고 성과를 내고 있는데 그중에 아주 극히 소수가 마치 이 연못에 흙탕물 일으키는 미꾸라지처럼 물을 흐리게 만드는 거죠. 그건 정말로 아주 소수다. 제가 성남시장 경기도지사를 거쳐오면서 느낀 겁니다. 일반적으로 뭐 온갖 비난들이 쏟아지지만 그 속에서도 대체적으로 많은 공무원들은 정말 가족들이나 친지들이나 아니면 동네 사람들 또 국민들 눈에 실망하지 않도록 정말 애 많이 써요. 보이지 않는 데서. 근데 소수가 문제죠, 언제나. 오늘 이제 업무 보고를 오늘부터 시작할 텐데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. 하고 싶은 얘기 편하게 하십시오. 제가 자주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공직자들의 태도, 역량, 그다음에 충실함에 그 나라 운명이 달려 있어요. 그 나라가 흥하냐 망하느냐는 대개 공직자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죠. 물론 그중에 최고의 책임은 저 같은 사람한테 있습니다. 최고 책임자의 책임이 제일 크죠.
어쨌든 여러분들은 5,200만 국민들의 삶을 손안에 들고 있는 사람들입니다. 나라의 운명을, 개인의 인생을 통째로 좌지우지하는 그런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본인들이 잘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. 그러나 명백한 사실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과 같은 국가공무원의 한 시간은 5,200만 시간의 가치가 있는 겁니다. 잘 못 느낄 수도 있어요. 그러나 여러분이 하는 일은 다 온 국민에게 영향을 미치죠. 그래서 공직자라고 합니다. 공직자. 공직이라고 하는 게 뭐 당연히 여러분들 공무원 시험 볼 때 다 외웠겠지만 공직이라고 하는 게 개인의 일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관계된 일을 하는 그런 직업을 말하잖아요. 공직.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는 상응하는 우리 국민들의 보수가 주어지고 또 그 결과는 우리 국민들 나라에 전체적으로 영향을 미치죠. 제가 선거 때 이런 얘기 자주 했는데 똑같은 조선에서 수백만 국민들이, 백성들이 죽을 고비를 넘기고 산천이 다 파괴되는 그런 상황을 만든 것도 선조라고 하는 왕이고, 똑같이 위험한 상황에서 동아시아에 그야말로 정말 빛나는 나라를 만들었던 정조도 똑같은 나라의 똑같은 왕이었죠. 하기에 따라 정말로 다른 결과를 빚는다. 뭐 이순신 장군의 얘기는 들을 필요도 없죠. 똑같은 상황에서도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공직자들이, 저는 이제 요새 제일 우려되는 게 대체적으로 생각하는 것처럼 저는 우리 공직자들, 특히 이번 정부 들어 잘하고 계신 걸 제가 압니다. 열심히 하려고 하고. 또 제가 인사가 공직자한테 가장 중요한데 인사는 최대한 공정하게, 투명하게, 합리적으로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물론 이런 선의가 잘 안 통하는 데도 있긴 하더군요. 그러나 대체적으로는 아마 공직사회 안에서도 인사에 대해서 크게 이거 심각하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만약에 그런 게 있으면 익명으로 저한테 텔레그램이라도 보내주십시오. 제가 곧바로 시정하도록 할 테니까요. 어쨌든 인사의 공정함도 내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이고, 또 여러분들은 주어진 역할을 최선을 다해 주시면 지금 정말 지금처럼 국제 질서가 혼란스럽고 또 국내적으로 보더라도 저는 일종의 분기점 위에 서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마치 어느 그걸 분수령이라 그러죠. 물방울이 왼쪽으로 떨어지면 동해로 가고 오른쪽이 떨어지면 서해로 가는 그런 데가 있습니다. 정말 운명적으로 중요한 지점이잖아요. 지금 대한민국이 그런 분수령 또는 분기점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.
우리 공직자 여러분들의 이 나라의 미래도 달려있고 여러분 다음 세대들의 삶도 달려있다. 이렇게 생각하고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해 주실 것으로 확실히 믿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네.
박수도 한번 치워주세요.